몇 달 전 제주에서 어르신들의 안부를 묻는 육십 대 여성 공공근로자가 일하는 도중에 성추행을 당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. 하지만 제대로 된 보상조차 받기 쉽지 않다 보니 피해자는 지금도 속앓이를 하고 있습니다. 보도에 허지영 기자입니다.
서귀포시에서 홀로 사는 어르신들의 안부를 묻는 공공근로를 하던 육십 대 여성 A씨. 지난해부터 일을 시작해 매달 백만 원씩 세 가족의 생활비를 벌었습니다. 어르신들을 만나며 보람을 느낀 것도 잠시, 지난 삼월 믿기 힘든 일이 발생했습니다.
날씨가 이렇게 좋은데, 응? 이렇게 음료수만 배달을 하냐고, 이런 날은 데이트를 해야 된다고 가슴을 툭 치면서 음료수만 주지 말고 데이트 좀 하자고 그러네요.
이 일로 A씨는 육 개월 이상 정신과 치료가 필요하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. 더는 일을 하지 못하자 산업재해를 신청해보려 했지만 칠십만 원 넘는 검사비에 그마저도 포기했습니다. 결국 국선 변호사를 통해 가해자를 고소하는 데 그쳤고 가해자는 벌금형을 받았습니다. 피해자를 고용한 서귀포시는 A씨에게 위로금을 지급했지만 피해자를 지원할 방법이 사실상 없었다며 현실적인 어려움을 토로했습니다. 실제로 공공근로자의 성범죄나 직장 내 갑질 등으로 인한 피해 사례의 통계는 물론 대처 방안 등을 담은 지자체 지침조차 없는 상황입니다.
기간제 근로자에 대해서 우리가 잘 들여다보지 않은 부분들이 없잖아 있어서 굉장히 많은데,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떤 도움을 주거나 어, 어떤 대책을 마련하거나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미흡했었다.
제주에서 매년 일하는 공공근로자는 육천 명 안팎. 이들이 안전하게 일할 수 있게 하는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허지영입니다.